하나님은 참 보호자의 이 역할을 충실하게 감당하실 것입니다. 문제는 무엇이냐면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그렇게 보호자로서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죠. 위기가 올 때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이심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은 나의 보호자의 역할을 확실하게 잘 이행하실, 이행하실 것입니다. 내가 그분을 보호자로서 인정하지 않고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어 하고 등 돌릴 때 하나님 우리를 보호해 주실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그런 경우에도 하나님은 이제 지켜주시기, 지켜주시지만은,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자꾸 떠나려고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것은 제한되고 한계가 있어요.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나에게 내 생명을, 내 모든 인생을, 나의 모든 환경을, 나의 모든 내 삶의 그 여러 가지 일들을 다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그의 도우심을 구할 때 그때그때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의 도우심의 손길을 통해서 우리 앞길을 열어가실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그의 주인된 어, 모세를 이제 떠나보내고 이제 정말 막막한 상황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그의 주인이었던 모세를 주인으로 삼은 것이 아니라 모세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분을 바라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셨던 것처럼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너와 함께 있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너와 함께 있겠다. 내가 결코 너를 버리지 않겠다. 네가 모세를 통해서 준 율법책, 이 율법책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대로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네 앞길이 환하게 열릴 것이고 네가 평탄한 길을 가게 될 것이다.
아멘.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과 그 세 친구가 이 어려운 험난한 일을 당했을 때 그 포로지에서 당하는 그 험난한 일 속에서 하나님만이 나의 참 보호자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의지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서 그를 보호해 주셨고, 그리고 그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이제 그 펄펄 끓는 용광로 속에서 그들을 지켜주셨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하나님은 오늘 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이 나의 보호자이심을 고백하면서 그분의 도우심을 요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매일매일 그분의 도우심 속에서 살아간다는 확신을 가지고 사람의 도움을 구걸하지 말고 사람에게 기웃, 기웃, 기웃거리면서 어디에 도, 누가 나를 도울 것인가 기웃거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기도하면서 간절하게 사모하는, 그때 하나님의 이 보호하심이 확실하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에스라 제사장은 이와 같이 이 유다 백성들의 포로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면서 이 고백을 하면서 아마 노래를 하면서 돌아왔을 것입니다. 이 고백을 할 때 그 광야가 그들을 해치지 못했을 것이고 도둑떼가 그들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셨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에스라의 이 모든 일행을 안전하게 그들을 보호하시면서 무사히 예루살렘까지 도착하게 해 주셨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의 인생도 이 에스라와 같이 세상의 도움을, 세상의 보호를 요청하기보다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보호를 요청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이 사람이 제한된 도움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전능의 그 능력으로서, 창조주의 그 능력으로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우리 앞길을 성공적인 인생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분은 어디까지 인도하시느냐? 팔 절에 보니까 칠 절 마지막에 보니까 내 영혼을 지키신다 그랬고, 우리의 육신만 지키는 것이 아니고 의사와 같이 육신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까지 지키시고 치료해 주시는 분이시고, 뿐만 아니라 팔 절에 보니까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안에서나 밖에서나 들어오거나 나가거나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혹은 쉬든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보호는 죽음으로써 다 끝납니다. 모든 보호자와 이제 그 피보호자의 사이는 죽음으로써 다 단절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히 생명, 이 세상에서 살아있을 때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영원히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참 보호자로서 함께 계실 줄 믿습니다. 이 영원하신, 여러분, 죽음 이후의 삶 속에서도 나의 보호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의지하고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에스라 제사장이 이 유다 백성들을 이끌고 예루살렘과 성전이 있는 시온산을 향해서 돌아오면서 부른 이 노래, 이 아버지께서 하나님을 사모하면서 성전을 사모하면서 부른 이 노래가 우리의 노래가 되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우리가 성전을 사모하면서 주님 앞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전에서 예배하지 못하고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멀리 떨어져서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 그 심령 속에 참으로 에스라와 같은 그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옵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보호하심을 사모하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으셔서 가정에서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참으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믿음으로 담력을 얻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참으로 주의 보호하심 속에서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 저희들의 모든 삶 속에서 하늘의 평화와 하늘의 기쁨으로 채워주셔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온전한 완전한 보호자이심을 주여 우리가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 코로나의 상황이 지나가기까지 주님 저희들을 온전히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지켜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이 찬양을 하면서 어, 제가 그 여러분 집에 계시지만은 어, 제가 계좌번호를 각자 계좌 그, 어, 그 문자 속에다가 이제 함께 올렸습니다. 어, 여러분 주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마음으로 어, 예물을 드리고 싶으신 분은 그 교회 그 통장 계좌로 여러분 그 송금하시면은 헌금이 되겠습니다. 이 우리 삼백팔십삼 장 찬양하면서 마음으로 이제 헌금을 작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에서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찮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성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예, 헌금입니다. 예, 감사헌금 주의 종이 드렸고 일체 문제 정경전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이 정말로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의 사랑과 이 헌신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예물이 하나님께서 흠향하시는 아름다운 향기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이 예물을 드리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권속들, 우리 하나님께서 저들의 마음과 저들의 아버지 사랑의 헌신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감사와 찬양이 열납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모든 참으로 이 아버지는 이제 생사화복이 온전히 주님께 있음을 믿고 전능하신 창조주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우리가 남은 생에 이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주님의 이제 참된 그 보호자 되심으로 인해서 남은 생애가 형통하게 하여 주옵시고 평탄한 인생길을 가르게 하여, 걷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의 삶 속에서 함께 하셔서 특별히 코로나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아버지는 우리의 마음속에 두려워하고 불안해하지 아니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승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특별한 광고는 없고 어, 집에 계시더라도 어, 주기적으로 기도하시면서 특별히 성경을 읽으시면서 찬양하면서 여러분 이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그런 여러분 되시고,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간절하게 가까이 나가는 하나님을 찾는 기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참으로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시고자 우리를 부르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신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역사 위로인도 충만케 하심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권속들 동영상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을 믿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모든 주의 성도들에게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주, 주. 아.
아멘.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아, 집에서 평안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